알사탕. 나는 혼자 논다. 혼자 노는 것도 나쁘지 않다. 친구들은 구슬치기가 얼마나 재미있는지 모른다. 맨날 자기들끼리만 논다. 그래서 그냥 혼자 놀기로 했다. 새 구슬이 필요하다. 어? 이건 못 보던 구설이다. 그건 알사탕이야. 아주 달지. 어쩐지. 크기도 모양도 색깔도 가지가지라더니. 뭐부터 먹어볼까? 이건 어디서 많이 보던 문이다. 으아! 박한 향이 너무 진해. 코귀까지 뻥 뚫린다. 갑자기 거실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. 꿀깍 짐을 삼켰다. 그러자 소리가 더 또렷이 들렸다. 동동동동동동동동아 여기야 여기. 아. 소파가 말을 한다. 리모컨이 거기 있다고? 지난 일요일부터 안 보이더니 제자리에 안 뒀다고 아빠한테 혼났는데. 나는 용기를 내어 소파 곁으로 다가갔다. 그래. 마지막으로 할 말이. 너희 아빠 보고 방귀 좀 그만 너무 힘들어 수, 숨쉬기가 이, 여기 앉아서 끄, 끄지 마시라고 꼴깍 입안에 사탕이 녹아 사라지자 목소리도 사라졌다 이거 정말 이상한 사탕이다 동동아 역시 네가 전부터 오해하는 게 하나 있는데 말이지 뭘? 난네가 싫은 게 아니야 그럼 왜 자꾸 도망가? 어후. 알았다 알았어 나랑 노는 게 지겹다 이거지? 또 오해하네. 걔는 말이야, 긴장하면 하품을 한다고. 그래? 그럼 왜 자꾸 나를 피하는 거야? 네가 싫어서가 아니고 내가 너무 늙어서 그래. 자꾸 눕고 싶거든. 아, 그랬구나. 자꾸 끌고 다녀서 미안. 그래서 말인데, 이 목줄 좀 풀어줄래? 그래, 좋아. 구슬이와 함께 산지 8년이나 되었지만, 이야기를 나눈 건 오늘이 처음이었다. 우린 오후 내내 함께 놀았다. 했냐 장난감 갖다 치워라 이게 치운 거냐 빨리 정리하고 숙제해라 구슬산 구슬이 산책 구슬이 산책 시켰냐 똥은 잘 치웠냐 산책 갈때 비닐봉지 챙겨 나갔냐 손은 닦았냐 제대로 돌아보지 않을 거면 개 키울 자격도 없다 그 시가 뭐 이게 뭐냐 창피하다 자전거 열쇠는 찾았냐 이름은 써 놓았냐 리모컨은 똑바로 앉아라 밥을 올리지 마라 밥 먹다가 화장실 가지 마라 문꼭 닫아라 등 펴고 의자랑 당겨 앉아라. 남물도 먹어라. 꼭꼭 씹어라. 입 다물고 알림장 제대로 적어왔냐? 물은 밥다 먹고 마셔라. 밥다 먹고 얘기해라. 가정통신문 있으면 식탁 위에 놓, 놓아두어라. 급식은 골고루 먹어야 한다. 손도깨 보지 마라. 구슬이 밥 줬냐? 물도 줘라. 소리 내지 말고 살살 다녀라. 물통 꺼내놔라. 물은 왜 남겼냐? 어제도 목욕 안 하고 잤지? 오늘은 꼭 씻고 자라. 팬티도 갈아입고 바지 뒤집어 벗어 놓지 마라. 머리 잘 헹궈라. 샴푸 조금만 짜서 써라. 귀 뒤에 거품 있다. 다시 헹궈라. 치실했냐? 양치 다시 해라. 너기치마더라각을도 해라. 팬티 갈아입었냐? 내복은 언제 입은 거냐? 빨리 가져가라. 가방 챙겼냐? 방가워 준비물 제대로 확인해라. 일기장이랑 아림장 챙겨 넣어라. 내일 입을 체육복 꺼내놔라. 책읽어라 만화책 말고 안 들린다. 큰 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라 물컵은 하나만 써라. 먹으면 물로 꼭 헹궈서 엎어둬라. 자기 전에 뭐 먹으면 안 된다. 양치 다시 해라. 조끼 입고 자라. 춥다. 아홉시다. 얼른 자라. 아 지겨워. 이건 내 복수다. 나는. 사탕을 먹으면서 자기로 했다. 내만 같이 까칠한 사탕을 골랐다. 어? 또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. 사랑해, 사랑해, 사랑해. 사랑해, 사랑해, 사랑해. 사랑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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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사탕이 몇개 남지 않았다. 내 주변엔 분홍석이라고는 없는데, 누구 목소리가 들릴까? 어? 말랑하다. 속에 껌이 들어있네? 그것도 풍선껌? 풍선을 불었더니, 휙, 날아가 버렸다. 한참 있다가 제 멋대로 돌아와서는 빵 터졌다. 그것도 내귀가에서 동동아, 잘 지내지? 할머니 목소리다. 할머니, 내 목소리 들려? 나는 풍선을 커다랗게 풀어 말했다. 풍선이 되돌아왔다. 아주 잘 들려. 할머니는 재밌게 잘 지내고 있다. 여교때 친구들 모두 만났거든. 옛날처럼 막 뛰어다니면서. 논단다. 동동이도 친구들이랑 많이 많이 뛰어놀아라. 풍선껌은, 잘 뭉쳐서 식탁 밑에 놓아 붙여 두었다. 이제 할머니와 언제든 이야기할 수 있다. 이 사탕은 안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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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안녕. 밖에서 소리가 들렸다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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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마지막 남은 투명 사탕은 아무리 빨아도 그냥 조용했다. 그래서 내가 먼저 말을... 해버리기로 했다. 나랑 같이 놀래?